딱 한 시간 온라인 취업 특강 수강하고 실업 인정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지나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피씨로 온라인 취업 특강을 수강하고 실업 인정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온라인 취업 특강의 경우 유튜브 취업 특강과는 달리 피씨로만 수강이 가능하고요. 스마트 직업훈련 플랫폼을 통해서 수강하셔야 합니다. 그럼 신청 방법 설명드릴게요. 먼저 고용보험 홈페이지에서 실업인정 신청을 클릭하신 후 로그인 해주세요. 공인인증서 또는 휴대폰 인증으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인터넷 실업인정 신청 화면이 뜨는데요. 스텝 원에서는 본인의 정보를 확인하시고 계좌 확인 부분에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실업 크레딧에서는 처음 신청하였던 내역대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혹시 계좌 정보 등 변경을 원하시는 경우는 국민연금공단 국번 없이 일삼오오로 전화하여 요청해주세요. 스텝 투에서는 실업 사실을 확인하는 내용인데요. 해당되는 항목에 체크해주세요. 스텝 쓰리 재취업 활동 확인 단계에서는 구직활동 외 활동사항이 있을 경우에 체크하시고 온라인 취업 특강 바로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스마트 직업훈련 플랫폼 교육 수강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스마트 직업훈련 플랫폼으로 넘어가는데요. 교육 과정에서 보시면 여덟 개의 동영상이 뜹니다. 이 중 일 차 실업인정 교육이라는 제목의 영상은 일 차 실업인정용 영상이므로 이 차 이후에는 이 영상으로 실업인정이 불가능합니다. 반대로 일 차 실업인정을 받을 때는 다른 영상으로는 실업인정이 안 되겠죠. 나머지 일곱 개의 영상 중 하나를 선택하여 수강하셔야 하는데요. 영상 하나당 일 회의 재취업 활동이 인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취업 성공, 면접 역량 강화를 수강할 건데요. 교육 시간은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수강 신청을 클릭하고 신청 완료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나의 강의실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에서 강의실 입장을 클릭해주세요. 학습하기를 클릭하시고 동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시청하신 이후에는 학습 목차 진도에서 이수 현황을 확인해주세요.
수료가 되었다면 고용보험 사이트로 다시 돌아가서 과정에서 온라인 취업특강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검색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온라인 취업특강 수강 내역 조회창이 뜨는데요. 이번에 수강한 내역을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세부 내역이 자동으로 입력되고요. 첨부 서류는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출석일까지 수행해야 할 활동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이제 수급이 만료되어 수급 만료를 선택하였습니다. 임시 저장 다음 단계로를 클릭하시면 저장이 되고요. 전송은 실업인정일 당일 영 시에서 십칠 시 사이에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온라인 취업특강으로 실업인정 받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코로나도 종식되고 여러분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